많은 분들이 볼 수 있는 방송할게요. 어?
안녕하세요.
야, 정화.
자, 언니 내가 좀 이따 전화할게.
야, 무슨 오늘 특집이야?
어?
정화야.
오빠!
정화야, 너 이러면 안 되지 않아?
저요?
어.
아, 저 너무 반가워서 오빠를 뵙고.
아, 그래도 되긴 한데.
제가 지금 레슨 받고.
정화야.
에?
근데 그래도 되니? 너, 너 스타야.
뭐가요? 저요?
어, 너 이제 이 방송 괜찮겠어?
어때요?
아, 브라보입니다.
저 너무 반가워서 지금 엘리 언니랑 통화하다가 제가 저희 엘리 언니에 통화하다가 제 레슨 받고 나오는 길이거든요.
엘리. 어. 아니, 방금 헬로비너스를 지나가다 만났어.
아, 그래요?
어, 그래서 네이버를 하나 만들었거든. EXID, 아니, EXID 이제 만들 필요 없다. 아, 이제 뭐 이미 탑인데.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 레슨 받고.
네, 레슨 받고.
좋습니다. 이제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저 이제 숙소로 가야죠.
좋습니다.
네.
EXID 빨리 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거 하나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너무 바쁘고 너무 많은 사람 받고 있잖아요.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네, 그죠.
예, 잠깐 제가 들어드리고 있을게요. 예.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네.
빨리 가려나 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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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요즘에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데 요즘 어때요? 이렇게 인기를 좀 실감하시나요?
어, 요즘, 네, 많이 사랑받는다는 게 체감이 되고요.
음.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 예, 아니, 지금 말이죠.
네.
이제는 뭐 솔지, 아, 뿐만 아니라 뭐 엘리, 뭐 정화.
아, 네.
아, 이제는 말이죠. 우리가 한 친구 챙겨야 될 때 같습니다. 예? 누군지 누구 얘기하는지 알죠?
뭐, 이제, 그, 뭐, 너무 독보적인 한 명 또 제외하고, 이제 나머지 이름 말씀하신 분들 제외하면 이제 저희 윤매 언니.
예. 아, 한이, 한이 말고, 예. 그, 그렇죠. 예. 예, 예, 예. 가야 됩니다. 이럴 때 더 언급해줘야 됩니다. 예, 예, 예.
네, 우리 혜린 언니 정말 매력 많고 정말 사랑스럽고 귀여운 막내 자리까지 꿰차는 그런 언니거든요.
<laughs> 어, 어, 어. 이제 혜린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laughs> 그럼요.
좋습니다.
포텐이 아직 터지지 않아서 그런 거죠.
야, 예.
터지면은 아주 걷잡을 수 없는 그런 언니입니다.
어. 아니, 근데 정화, 나 너무 감동이다. 아, 이제 정화가 길거리에서 봐도, 어, 최군?
왜요, 왜요?
아, 이제 엮이지 말아야지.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와.
왜 그렇게 해요, 오빠?
<laughs> 야.
<laughs> 저희가 어떤 사이인데요. 저희 예전부터, 네?
아, 예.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아, 근데 짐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오늘 사실 쉬는 날이어가지고요.
어. 오랜만에 또, 오랜만에.
오랜만에. 네, 그래서 혼자 좀 돌아다니고 이러다가, 어, 감사합니다.
네. 쇼타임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네.
자, 이엑스아이디는 또 가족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패밀리.
아, 지금 이제 팔월이니까 올해 안에 또 하나 앨범 또 기대해봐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죠? 어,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 뭐, 예. 네네네.
이제 어, 아무래도 하반기에 나오지 않을까.
네. 아무래도 호랭이 형님과 함께 또.
그럼요, 당연하죠.
좋습니다. 이렇게 믿고 듣는 음악.
네.
예, 여러분들 EXID.
믿고 듣는 노래.
예, 정말 아예, 정말 제가 그때 얘기했다시피, 어, 위아래가 역주행이었다면 아예는 정주행했거든요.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렇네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남은 하반기에 나오는 음악도 여러분들 믿고 듣는 EXID 음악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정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 안구가 정화되네. 아니, 나 땀나서 청만 청만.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내가 고마워.
갈게요, 오빠. 수고하세요.
어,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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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조심해, 차 조심해.
안녕하세요.
예, 아, 아.